행복한 농사꾼입니다. 오늘 이제 퇴근해가 우리 강아지들 묶어놓고 우리 영지, 엄청 착한 영지 노루, 예, 이렇게 나머지 저 안에 다 이어놨습니다. 다름이 아니고 기러기가 하도 안 늘라 그래가지고 꺼내놓이 들어가고 꺼내놓이 들어가고 어쩔 수 없이 지금 안 오면 10월 말에 태어나는데 뭐 그때 태어나고 어이 될 동 여기 기러기 새끼들 여기 9마리 9마리 18마리 크는 거 보세요. 야, 얼마나 잘 크는도. 여기 어미 두 마리가 공동 육아지. 요 안에 있대. 저기도 있죠. 여기 보세요. 이제 막 초롱초롱한 게 엄청 여기 보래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나머지 어디 갔구나. 예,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. 하도 안 늘라 그래가 알 6개 이어놓고 또 여기 3개. 아, 여기 기러기 새끼들 여기 있네요. 이놈입니다, 이놈. 하도 안 늘라 그래가지고 제가 알 6개, 저번에 9개 이어놓게 9마리 태어나는 것 같아가 알 더 이어주려고. 뭐 쫓는 거 보세요. 아이고, 씨. 아이고, 이거 보세요. 9개 이었습니다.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한번 안아봐라. 그걸 안으려고 있게는 뭐 10월달 태어나면 추울 때 새끼 왜 할 관리활동, 지 새끼 있겠네. 지가 알아서 관리하겠지만은 알 여줬다. 이제 9개 여줬다. 그걸 품으려고 했는데 품어봐라. 뭐 왜 되든지 뭐 내가 졌다, 네가 이겼다. 매일 꺼내도 안고 안고 해가지고 제가 9개 요래 여줬습니다. 아이고 이놈아, 아주 품어봐라. 뭐 어디 되든도. 니는 왜 그거 꼬끄대 꼬끄대 그노? 예, 사료는 제가 방금 타가줬는데 물을 또 갈아줘야겠습니다. 아이고, 닭들도 많으겠네. 자 먹어야 되는데 자 먹을 시간이 없습니다. 요즘 하도 바빠가지고. 여기 보세요. 이걸 많습니다. 여기 새끼 여기 태어난 거 18마리, 요 안에 있는 것까지 18마리 잘 크고 있습니다. 예, 행복한 농사꾼 9월 마지막에 기러기 안는데 알 9개 넣어줬다는 소식 전합니다. 하여튼 10월 달에 새끼 태어나가지고 야 추워지는데 니 키워낼 돈 몰다 모르겠다 나도 이제. 예, 이렇게 다시 한번 넣어줬습니다. 자, 행복한 농사꾼이었습니다. 아이고 시끄러리.